천자문 주해 77항, 77항은 배우는 얘기가 나왔네요. 학우등사. 자, 배울 학자는 이렇게 책상이 있습니다. 책상에서 이제 어린 자식이 배우네요. 학. 그 다음에 이 배움이 좀 나아지면, 딴 사람보다 좀 나으면 말이죠. 하고, 나을 우자요. 배우들도 참 나은 사람들이죠. 나을 우자, 배우 우자. 그 다음에 등사, 오른다, 벼슬길에 오른다, 그런 얘기죠. 벼슬길에 오른다. 벼슬사자, 오를 등자. 배우고 여유 있으면 벼슬에 올라, 이런 말이니까. 자, 자하가 배우고 여유가 있으면 벼슬한다 라고 했다. 배우고 여력이 있어 벼슬하면 자신이 배운 것을 실험함이 더욱 넓을 것이다. 자, 맹자 등문공 상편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상서, 학교 등의 교육기관을 설립하여 백성들을 가르치십시오. 상은 양과 같은 뜻이고 교는 교와 같은 뜻이며 서는 사와 같은 뜻입니다. 이들 향학을 하나라 때는 교라고 했고 은나라 때는 서라고 했으며 주나라에서는 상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비해 국학인 학은 하은주 3대가 같이 학이라 했습니다. 이들 향학이나 국학은 모두 인륜을 밝히기 위한 곳이었습니다. 인륜이 위에서 밝아지면 백성들이 아래에서 화친케 될 것입니다. 지금 자꾸 상, 서, 학, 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어쩌고 저쩌고 그냥 간단히 말해서 요즘 학교에 대해서 말한 거예요. 학교. 그렇죠? 학교가 역사가 아주 깊습니다. 하긴 이집트 문명에서 제일 오래된 학교 나오죠. 기원전 한 2500년 전에 벌써 학교가 세워졌는데, 공자 맹자 때는 기원전 500년대예요. 2500년이 아니라. 하나라로 가면은 기원전 2000년도 올라갈 수 있겠네요. 하나라 때라면. 자, 그 다음에는 78항. 78항, 섭직종정. 77에 이어집니다. 섭직종정. 섭은 귀자가 3개네요.
이 섭은 잡을 섭, 겸할 섭, 섭정한다, 섭취한다, 잡을 섭, 겸할 섭. 그 다음에 직, 벼슬직, 맡을직, 직분직, 벼슬직자. 오, 벼슬직자에는 이렇게 알식자가 들어가네요. 뭘 좀 알아야 직업을 갖나? 그 다음에 종정, 종사한다. 정치에 종사하는군요. 정치에, 정치정, 섭직종정. 직을 맡아가지고 정치에 종사한다. 좀 배우고 열심히 배웠으면 직책을 가지고 정사에 종사한다. 자, 배우고 여유가 있으면 관직을 잡고 나라의 정사에 종사할 수 있다. 자로의 과단성과 자공의 통달함과 염유의 재주를 공자께서 모두 정사에 종사할 수 있다고 인정하셨다. 자, 논어 옹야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계강자가 중유는 정사를 맡길 만합니까? 라고 묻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중유는 과감하고 결단력이 있으니 그에게 정사를 맡긴다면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사도 정사를 맡길 만합니까? 사는 통달했으니 그에게 정사를 맡겨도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구도 정치를 맡길 만합니까? 구는 재주가 있으니 그에게 정사를 맡겨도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자, 공자의 제자 가운데 자로의 이름이 중유이고 자공의 이름은 단목사이며 자유의 이름이 염구이다. 아, 다 논어에 다 나와요. 생생하게. 자, 그 다음엔 79를 볼까요? 79항. 아, 제가 왜 이렇게 막 능숙한 척 막 얘기를 하느냐? 아, 저도 천자문의 저자입니다. 새천년형 천자문이라고 제가 한 9년 전인가 써서 이렇게 시중에 내기도 하고 그랬어요. 지금은 절판됐지만 새천년형 천자문의 저자예요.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79항 존이 감당, 존이, 아, 존 보존하라 그런 얘기네요. 보존하거라. 뭐를? 감당나무를, 응? 뭐를? 감당나무를 목적어 감 달감자에다가 나무 이름 당자가 있어요. 당, 감당. 자, 나무 이름이기 때문에 나무 목자가 들어가죠. 자, 존이 감당.
존이감당. 감당나무 아래에 머무니, 여기서는 시경의 해석과는 달리 머무니 있다 이거죠. 감당나무 아래에 있다. 소공이 머물렀어요. 자, 주나라 소공석이 남쪽 제후국에 있을 때 감당나무 아래 머무니 남쪽 제후국 사람들이 그 교화를 따르지 않는 이가 없었다. 자, 있을 존자, 써있자, 달감자, 아가위 당자, 아가위, 뭐 팥배나무, 감당나무. 감당나무는 감당이 잘 안 되죠, 여러분들. 감당나무라고 있어요. 이거 검색해도 나와요. 감당나무, 팥배나무 다 나옵니다. 자, 감당나무, 팥배나무를 주자는 둘이라고 했고 육시는 당리라고 했다. 본초 강목에도 당리라고 하였다. 삼재 도회에는 두리가 없고 당리 그림만 실려 있다. 자, 이 감당나무 한번 잘 연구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주 아마도 훌륭한 약재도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80항, 거의 이경, 거의 이경, 갈 것자, 가니까 더욱더 부르짖더라. 더욱더 이 소공석을 찾더라. 백성들이 막 기리더라. 기릴 영자. 알았죠? 거의경. 그런 얘기죠. 떠남에 더욱 감당시를 읊는다. 이 감당시, 자, 소공이 떠나가자 백성들이 그를 더욱 사모하여 감당시를 지었다. 시경에 나옵니다. 감당시가. 무성한 저 아가위 나무를, 아가위 나무가 감당나무예요. 베지도 말고 치지도 말아라. 소백님이 머무신 곳이라네 했으니 그 은택이 사람들에게 깊이 들어갔음을 볼 수 있다. 이 시에 나오는 소공은 소나라 목공의 호인데 주나라 선왕, 이게 기원전 827년부터 기원전 782년입니다. 선왕의 명을 받들어 회남의 오랑캐들을 평정하고 강수와 한수 지방을 개척했다. 그가 남쪽을 순행하다가 아가위 나무, 이 감당나무 아래에서 쉬며 백성들을 돌보았기에 백성들이 그의 덕에 감복하여 이 아가위 나무까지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여 노래를 불렀다. 이때부터 이 시는 어진 수령을 예찬하는 시로 많이 쓰였다. 자, 아시겠죠? 이제 감당나무가 감당됩니까?